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워낙 유명하신 분인데 아, 제주 지역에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어갖고 그 간단히 예, 지금 협회 회장님이시니까 협회 한번 좀 소개시켜 주시죠.
아이고. <laughs> 네. 네.
예.
네, 그 안녕하십니까. 니하오. 저는 사단법인 한중글로벌협회 그리고 한중우호연합총회의 총회장 우수근이라고 합니다. 네, 사단법인 한중글로벌협회는요, 말 그대로 지금 한중관계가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은데 우리의 이웃이고 우리 국익을 생각할 때 종합적인 측면에서 중국이란 나라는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게 사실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사회에서는 아직 그걸 잘 모른다라는 생각에 더군다나 중국을 제대로 알고 활용하면은 한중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가 글로벌 측면에서도 훨씬 더 쉽게 뻗어나갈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중국 생활 한 이십여 년 동안 하면서 느꼈거든요. 그래서 자, 한국과 중국의 우호 협력을 먼저 잘 다진 다음에 그 기조를 글로벌한 사회로 계속 끌고 나가자 해가지고 한중 글로벌 협회를 만들었고요. 그 실천적 일환으로서 그 산하에 한중우호연합총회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한중우호연합총회는 국내에서 다양한 지방자치단체에 저희와 뜻을 함께하는 분들을 위한 지부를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한국에서 한중우호연합총회의 지부가 가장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제주에서 강원까지 열세 개의 지회가 있거든요. 그만큼 한중 관계는 안 좋지만 우리 사회에서도 한중 관계가 계속 이렇게만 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어떤 좀 균형 심리랄까? 그 이성이 발동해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참고로 한 가지만 더 우리에 대해서 자랑을 한다면요. 예를 들면 저희는 중국 중앙정부나 다양한 지방정부와 긴밀히 협력하고 있는데 중국 중앙정부가 그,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수근 회장님은 참 특이한 분이기도 하다. 왜 그러냐 했더니 중국의 시진핑 주석과 친서를 주고받는 것은 정치인도 한 나라의 대통령도 쉽지 않은데 저는 작년에 두 번을 친서를 주고받았습니다. 중국 외교부하고 중국의 대외연락부에서 각각 요청을 해가지고 한 번은 외교부 쪽에서는 그 중국 고위 관료를 통해서 구두로 답신을 받았고, 그 다음에 중국 대외연락부는 진짜 친서를 대외연락부를 통해 가지고 시진핑 주석의 친서를 답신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작년에 시진핑 주석이 그 삼 연임을 했지 않습니까? 삼 연임을 성공한 다음에 일주일 후에 전 세계 이백여 명의 각국의 대통령이나 총리나 장관이나 사회의 저명 인사를 초청해갖고 동영상 회의를 주재했는데 어떻게 한 것이 거기에 한국 대표로 저 혼자만 초청받아서 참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중국과의 관계 제가 한 이십여 년 되는데 그동안 제가 한중 관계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것을 중국 정부도 인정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한중 관계를 위해서 더 열심히 하려고 생각하는데, 그와 같은 과정에서 이번에 제주도하고 중국하고 또 다양한 정말 서로에게 윈윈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어저께 왔습니다. 와가지고 마침 제주도에서 한중 관계를 위해서 가장 열심히 고민을 하시고 노력하고 계시는 일간 제주와 프레시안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다니까 너무나 기쁘고 영광스럽고 해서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그 진보였던 문재인 정부와 보수의 윤석열 정부 이렇게 예, 비교를 해보면 중국 정부의 관계가 극과 극이라고 평가가 있거든요. 또 워낙 어, 중국 통이시니까 예, 문재인 정부하고 현재 윤석열 정부의 중국에 관한 시점, 그다음에 중국에서 바라본 예, 문재인 정부와 예, 윤석열 정부에 대한 바라본 관점 어떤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 아, 중국에서 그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다음부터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많이 당선된 다음부터 문의를 하죠. 중국의 다양한 국가기관에서 윤석열 당선자는 어떤 분이냐, 어떤 배경이냐, 어떤 생각을 하는 것 같냐 하면서 한 이, 삼 개월 된 다음에 바로 파악을 했죠. 아, 윤석열 정부 하의 한중 관계는 정말 쉽지 않겠구나라는, 저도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불파불립이라는 한자 성어가 있습니다. 아니불자에다가 파괴할 때 파, 그 다음에 아니불자에다가 설립. 그러니까 완전히 파괴되지 않으면 제로까지 완전히 끝나지 않는 한 새롭게 시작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동안 한중 관계는 뭐 윤석열 정부, 문재인 정부 때는 중국에서는 그나마 좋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박근혜 정부 때가 더 좋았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는 민주당 정부이니까 한중 관계를 더 좋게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는 좀 그래도 미국의 중국의 입장에서는 너무 좀 좌우되지 않는가, 눈치를 너무 많이 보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쉬움이 있었는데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는 아, 그나마 구간이 명간이라고 문재인 정부가 훨씬 더 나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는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다. 자기들이 한국인이 아니지만 한국에도 자기들과 친한 한국인 친구들도 있고 그 다음에 한국에 정통한 중국인들도 많다. 그런데 도대체 일반 상식으로는 윤석열 정부가 지금 대한민국 국, 전개하는 외교정책이 과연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한 것이 맞는지 자기들은 아직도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는 뭐 사실상 처음부터 제가 그래서 불파불립을 얘기한 것처럼 정말 한중 관계가 악화될 만큼 악화돼서 한국 국민들이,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는 더 이상 자기들로서는 기대할 수가 없으니까 한국 국민들이 한중 관계가 나빠짐으로써 한국에게도 얼마나 좋지 않은지를 체감하고 그 이후에 다시 아, 한중 관계를 복원시킬 필요가 있겠다라는 식으로, 안 그러면 자기들이 나서면 내정 간섭이 되니까요. 한국 사회, 한국 국민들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한중 관계도 제대로 다시 해라 라고 하지 않는 한 한중 관계는 좋아지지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 전서부터 윤석열 정부가 중국에 대해서 약간 유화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 그에 대해서도요, 중국에서는 근본은 바뀌지 않는다. 뼛속부터 반중이고 친미, 자유민주를 얘기하는 그런 양반이니까 바뀌지 않을 것이다. 다만 유화적인 모습을 나오는데 자기들도 그냥 유화적인 모습에서 맞춰주면 된다라는. 그래서 특히 그 윤석열 정부의 외교 정책을 몇 사람, 한두 사람이 좌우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잘 아는 거, 있는 것처럼 대통령실에 있는 그분들. 그래서 중국에서는 뭐 공식적으로 얘기하지 않지만 저 같은 경우는 벌써 십칠 년 이상을 쭉 친하게 지내고 있으니까요. 그분들이, 그분들이 교체되지 않는 한 윤석열 정부의 기존 현행 외교 정책은 아마 바뀌지 쉽지 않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뭐 큰 기대를 걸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 윤석열 정부에 대한 중국 정부의 평가인 것이죠.
그 관계 개선 노력은 정부 기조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는데, 그 어쨌든 제주도 같은 경우는 중국과의 관계가 원만하게 잘 개선돼야 제주 관광도 살 수 있고 중국에서 투자한 투자 이미 투자되어 있는 그런 것들도 이제 다시 복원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지방 지방 정부에서 직접 중국 정부와 어떠한 노력들을 좀 해야 될지, 그래서 어떻게 관계 개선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지 그 혜안이 있으시면.
예. 이것도 저는 정말 중국 정부하고 그 되게 깊이 있게 교류를 합니다. 참고로 그 하나만 얘기를 하면은 제가 중국 상하이에서, 상하이에 있는 국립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그때 상하이시 당서기, 즉 상하이시 일 인자가 시진핑 주석이었습니다. 근데 제 박사과정에 시진핑 주석의 핵심 참모 두 사람이 같이 와서 공부를 했고, 그것이 벌써 십여 년 전이니까요. 그 이후로 누가 알겠습니까? 시진핑 주석이 국가 부주석이 돼서 중앙으로 가고 국가 주석이 돼서 이렇게 오는. 그러니까 그때 저랑 같이 공부했던 사람들도 지금 시진핑 주석을 따라가가지고 시진핑 주석의 집무실 중앙판공청이라고 하는데 거기도 있고, 그 다음에 중국의 국무원도 있고 다양한 권력기관에 다 있거든요. 저는 이제 그런 사람들하고 쭉 십몇 년 동안 교류하니까 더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지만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는 근본적인 기대는 하지 않고 윤석열 정부가 표면적으로 행동하는 데서 맞추는 그 임기응변적인 외교 정책에 불과한데, 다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강경 정책으로만 일관하게 되면은 한국 민심이 또 중국에 대해서 돌아서게 된다. 그것은 정말 중국에도 안 좋다는 걸 저는 절실히 느꼈죠. 저도 계속 강조했는데 사드입니다. 사드가 한국도 미국과 중국 사이에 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미국의 의사를 따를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 중국도 그거 알거든요. 근데 맨 처음에 뭐 어쨌든 뭐 박근혜 정부가 이런 걸 중국도 알지만 매끄럽지 못하게 했지 않습니까? 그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이 와갖고 사드는 한국에 배치하지 않겠다라고 말한 지 돌아가서 일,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번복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배신감 때문에 너무 과하게 사드에 대한 제재 조치를 취했죠. 그러다, 그러다가 조금씩 조금씩 제재 조치를 취했지만 결국은 한국 민심이 중국에 대해서 확 돌아섰지 않습니까? 지금 중국 정부는 그걸 깨달은 거예요. 중국, 한국 정부는 오 년만 한 번씩 바뀌다시피 해갖고 정책이 바뀌는데 한국 민심은 한 번 바뀌어 악화되면은 쉽게 돌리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한국 민심도 중시해야 된다라는. 하지만 중국 정부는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항상 물에 술 탄, 술에 물 탄 듯 간접적인 우회적인 행, 행보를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중국의 지방정부의 교류를 중앙정부도 어느 정도까지는 하라고 허용한 뿐만 아니라 권장하고 있어요. 실제로 저희 한중우호연합총회 사무실이 서울시청 바로 옆에 있는데 올해만 하더라도 중국의 여덟 개 지방 성정부, 길림성이라든가 강서성이라든가 안휘성이라든가 음, 다양한 성정부의 고위 관리들이 한국에 옵니다. 와가지고 뭐 각자의 일을 보는데 우리한테도 방문을 해갖고 한중관계 개선, 한국과 특히 각 지방정부 간의 인문교류, 경제교류, 지방교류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더 노력하면 좋겠는지 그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또 당장 올 때도 두 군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이 우리 이제 일간제주라든가 프레시안이 그 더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중국의 이런 속마음을 잘 모릅니다. 한 베이징에 나가 있는 특파원들 많습니다만 사실 그 넓은 중국, 그 많은 중국인들을 특파원 한두 사람이 어떻게 다 커버합니까? 그 특파원들도 이, 삼 년만에 한 번씩 오지 않습니까? 근본적으로 중국을 몰라요. 그냥 중국에서 발행하는 보도자료라든가 아니면 중국어를 좀 더 잘하는 어떤 특파원이 그걸 쓰면 비슷하게 쓰는, 그래서 틀리면 다 틀리고 깊이 있게 거의 다 못 들어가고 그런 식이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중국은 양면 정-, 정책입니다. 윤석열 정부 외교 국가 정책에 대해서는 강경 정책을 기조로 하고 있습니다만 지방 교류라든가 민간 교류 같은 경우는 유화 정책으로 바뀌었습니다. 그것이 올해 더 급격하게 그렇게 됐거든요. 지방 정부들이 사회주의국가지 않습니까? 중국 중앙에서 그런 기조를 바꾸지 않으면 올 수가 없거든요. 사드 때라든가 아니면 그 이후 때 전혀 안 왔지 않습니까? 지금 막 그만큼 온다라는 것은 중앙정부가 시그널을 보낸다라는 것. 제주도로 얘기한다 하더라도요. 제주도에도 저희한테 그 제주도하고 더 많은 교류를 하고 싶다, 제주도 방문도 하고 싶다라는 그 요청이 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한국인입니다만 가장 그래도 최대한 주-, 냉정하게 중립적으로 바라본다면요. 우리 제주도도 좀 그 좀 더 중국의 이 변화에 대해서 적확하게 알 필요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우리 공무원분들이 좀 더 좀 큰 반성을 해야 됩니다. 사실은 제가 그 올해 삼월 달에 뭐 제주도와 그 도지사님을 뵙고, 그래서 내년에 아주 큰 새로운 행사, 음, 중국에서 가장 큰 여행사 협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가장 큰, 전 세계에서 가장 큰데 그쪽하고 협력해갖고 기존에 없었던 좀 더 재밌고 의미 있는 그런 프로젝트 프로그램 같은 걸 우리 총회가 만들면은 자기들이 최대한 많이 홍보를 해갖고 중국 관광객들이 다양하게 많이 가도록 하겠다. 그래서 제주도는 무비자니까요. 한국에 직접 자기들이 와서 한국인들이 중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직접 느끼게 하고, 또 제주의 아름다운 제주의 투자 매력지 같은 것을 직접 보게 느끼면서 새로운 한중 관계의 한국과 제주도의 그 다음 단계로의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하겠다라고 도지사님께 말씀드렸고, 도지사님도 저희 말을 듣고 너무 좋다. 그래서 내년에는, 내년에 할 것은 올해는 이미 늦었으니까 내년 예산에 반드시 반영을 하도록 하자 해갖고 제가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희 그 기획서 같은 걸 써서 보냈는데 제주도 공무원들이 그걸 받고 아마 도지사 모를 겁니다. 뭉개고 있습니다. 뭐, 아, 이런 거는 부처 간에 흔히 말하는 안 좋은 공무원분들, 일부 그런 공무원들 있지 않습니까? 뭉개면서 뭐 하고 막, 그 결국은 제가 파악하기로는 제주도지사도 이거 아직 우리가 제출했다는 거 모르고 이제는 예산 들어가는 기간 거의 끝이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공무원들 때문에 정말 진행되는 것이 거의 없다는 생각을 많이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근데 그래도 저는 제주도하고 전혀 인연이 없습니다. 다만 제주가 정말 너무 아름답고 올 때마다 힐링도 되고 그래서 중국인들 정말 많이 좋아하고 중국인들이 제주에 더 많이 오면 올수록 아, 제주를 통해 갖고 한국에 대한 이미지를 다시 새롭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많이 전진기지로서 우리 한중우호연합총회도 활용을 하려고 다양한 프로젝트 하려고 하는데 공무원이라는 이 정말 두터운 장벽 때문에 쉽지가 않다. 그래서 저는 요번에 와가지고요.
그 예를 들면 저는 제주의 그 도의원이라든가 아니면 국회의원이라든가 그런 분들을 만나갖고 앞으로는 이 몇몇 공무원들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고 정말 중요한 것은 정치인들이 보고 판단을 한 다음에 괜찮으면은 도지사한테 직접 보고가 되고 도지사도 판단을 괜찮으면은 공무원한테 책임 있게 책임 정말 일 잘하는 그런 공무원들을 통해서 추진해 나가는 그런 방법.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내년 사월 달에도 서귀포시에서 새로운 한중 어떠한 좀 중요한 행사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아마 처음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중국에서 만 명 이상의 그 참가자들이 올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고민입니다. 이것도 공무원들한테 <laughs> 넘어가게 되면 또 이거는 사회 상식에도 어긋납니다. 보내달라고 해갖고 이메일로 보내주거나 카톡으로 보내주고 그럼 봤어요. 근데 응답 받았다는 수신 확인 응답도 안 해줘요. 전화하면 전화도 안 받고 문자 남긴 받는데 전화도 안 해주고 사회 상식 기본도 갖추지 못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 고위 공직자가 돼갖고 뻐기고 있으니 뭐가 되겠습니까? 저는 여기 계신 이 언론도 언론의 기능으로 정말 그런 것이 전 여기 증거가 다 있어요. 제 휴대폰에. 그런 분들은 중요한 일을 하지 못하게끔 할 필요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리한다면요. 중국은 지방정부의 다양한 교류라든가 경제교류, 민간교류를 많이 하게 하기를 원하고 특히 한국하고의 경제교류 같은 거 민간교류를 더 필요로 해요. 중국 입장에서는. 자, 당장 올해 십일월 달에 그 미국에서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바이든이 되건, 아, 저, 해리스가 되건 트럼프가 되건 그 중국에 대한 견제는 더 강화될 겁니다. 그러면은 중국은 자기들이 만드는 제품 같은 거 해외로 수출이 좀 더 쉽지 않지 않습니까? 어딘가를 우회를 해야 돼요. 한국입니다. 한국 기업과 협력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만든 다음에 한국으로 가져가서 완공을 해갖고 Made in Korea가 돼서 나가는, 자기도 한국이 필요로 합니다. 그 다음에 기술 같은 것도 중국이 많이 앞서 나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만 기술 극단으로 가면 갈수록 기술 개발도를 높이는 것은 정말 쉽지 않지 않습니까? 중국 기업은 서구 기업들은 요지부동이니까 이제 한국 기업하고의 협력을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자기들은 살 길을 찾아야 되거든요. 우리는 우리 관점, 우리 국익의 관점에서 중국, 이런 중국적인 모습도 활용하고 미국적인 모습도 활용하면 되는데 우리는 의연하게 아직도 미국 한쪽으로만 바라보고 있고 또 내부에서 이렇게 끌어올려고 하면은 손발이 안 맞지 않습니까? 네.
마지막으로 예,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 제주도는요, 정말 중국인들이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일단은 오기도 편합니다. 무비자이고, 그 다음에 오면은 중국인들 또한 힐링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산이 있죠, 바다가 있죠, 강이 있죠, 먹거리 풍부하죠.
와, 제주도는 산악지대에 있는 사람들은 강이나 바다를 볼 수 없고 또 바다에 면한 사람들은 산 한번 보려면 쉽지 않지 않습니까? 제주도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아기자기하고 오손도손. 제주도 더 많은 중국인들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우리 여기 계시는 일간 제주라든가 프레시안 같은 역할을 더 많이 해주셔갖고 더 많은 제주, 중국 사람들이 제주도 방문을 해갖고 제주도의 진가를 느끼면서 과거 한국도 제주도도 좀 제대로 되지 못한 그런 교류를 해갖고 서로가 좀 아픈 흔적이 있는데 그것을 교훈 삼아서 이제는 더 멋있는 서로가 윈윈을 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만남, 인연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